네, 안녕하세요. 클라크입니다. 아, 저는 지금 어, 여수에 내려왔습니다. 여수까지. 지금 예, 광주를 들러서 순천을 들러서 여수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대리점들 인사드리고 또 여러가지 뭐 미팅도 하고 또 업계 관련된 여러가지 일들도 하고, 예, 그리고 지금 돌산공원? 예, 돌산공원에 와 있어요. 어, 해가 지기 전에 드론을 비행을 했습니다. 아, 예, 하여튼 그렇고요. 아, 오늘은 이제 다른 이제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제가 예, 운전하고 있는 차입니다. <laughs> 좋은 차는 아니고요. 어, 지금 저는 스마트폰 거치대를 세 개를 쓰고 있어요. 테스트용으로 지금 가져왔는데요. 이게 baseus의 그 이 자중 무게로 해서 이제 잡아주는 이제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제 밴드 타입, 밴드 타입, 밴드 타입으로 해서 하는 방식. 이 두 모델 다 이 그 덕트, 벤트에 이 날에다가 꽂는 방식입니다. 두 가지 모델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스탠드, 스탠드 이거 좀 오래된 이제 국내 모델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집게로, 집게로 잡아주는 방식. 요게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가능해요. 제가 좀 이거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될 줄 알고 이제 했는데 요건 또 반대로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장착을 하려면 요 부분은 이제 뒤로 돌렸어요. 뭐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좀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제품은 이제 놓, 놓으면 자동으로 떨어져서 잡아주긴 하는데, 아, 요거 단점은 이 두께가 얇, 얇다는 겁니다. 너무 얇아서 어, 케이스가 넣었을 경우에는 장착이 안 되는 제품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아이폰 플러스 맥스 모델도 잘 장착이 됩니다. 근데 케이스가 있으면 약간 덜 안 맞을 때도 있어요. 한번 보시, 볼까요? 약간 이게 이제 케이스다 보니까 잘 안 들어가죠. 예, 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걸려요, 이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걸리다 보니까 제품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쏙 넣어야 되는데 케이스가 있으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제품이 이제 좀 편하고, 편하긴 하고, 문제는 이제 좀 잘못하면 이제 또 잘 안 되고, 이제 그런 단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문제는 또 이제 그런 것들도 있지만 이 충전이 또 문제예요. 지금 이, 이 지금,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거는 어, 아이폰 세븐, 예, 세븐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텐에스 맥스랑 똑같은 이제 사이즈죠. 똑같은 사이즈인데, 어, 충전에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긴 선을 꽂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 찍, 그 집게나 뭐, 집게나 요렇게 하는 거나 아니면 이게 중력에 의해서 하는 것들은 다 지금 충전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보여드렸던 껍질만 깠죠. 외부 껍질만 깠었는데 오늘은 내부 껍질 까서 한번 요거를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유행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키님이나, 어, 로켓펀치님이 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 둘, 셋, 짠! 네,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유에스비 케이블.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네, 지금 시가잭에서 나와서 꽂으려는 건 짧은 것 같고, 아, 유에스비 C 타입을 기대했는데 오 핀이 들어있습니다. 좀 기대했던 것만큼, 예, 좀 이게 옛날 제품인가 보네요. 어, 그런 것 같고, 박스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들어있고, 뭐, 최근에 뭐, 요, 요 제품, 요 제품도 이제 택상용인데, 제가 이제 그 바닥에다 놓는 방식은 좀 시-, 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저는 사무실에서 일할 때 이거를 보면서 가끔씩 연락 오는 것도 받고 그래야 되다 보니까 요 놓는 방식은 별로더라고요. 어, 그리고 요거 이제 제품이 나왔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서 깔라니까 이게 테이블이 없어서 되게 불편하네요. 예. 어, 요거 부분은, 예, 마감 좋습니다. 마감 재질 좋고, 플라스틱도 그닥 그렇게 나쁜 재질은 아니에요. 예, 준수하고요. 그다음에 고무 재질도 부드럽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부분, 요 부분이 아마 이제 센서를 통해서, 빛 센서를 통해서 이걸 열고 닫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는 뭐, 버튼, 시작 버튼인가? 이게 다, 이거 한번 열려, 열리고 막 닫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이렇게 대면 또 열리고 그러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 그리고 밑에는 이제 고무로 돼 있어요. 그리고 옆에도, 예, 고무 재질이, 아니, 옆에도 고무 재질이 있겠죠. 예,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본, 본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거치대입니다. 거치대는 지금 여기 스프링, 어, 스프링으로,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아마 요렇게, 요렇게 해서 밑에 걸고, 요렇게 해서 이제 그 벤트에다 걸고 밑에는 좀 잡아주는 타입, 그럴 게 아닐까. 아니면 요렇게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는 타입이 아닐까. 한번 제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볼 부분에다가 그 끼우는 거겠죠? 이게 요렇게 돼도 될 것 같고, 예, 지금 한번 해볼게요. 원래 있었던, 예, 해볼게요. 원래 있었던 부분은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간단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벤트 부분을, 아, 이게 위로 가는 게 낫겠네요. 네, 위로 가는 게 낫습니다. 맨 위에다 걸게요. 맨 위에 걸고, 이렇게. 이게 문제가 또 뭐냐면, 핸들에 가려서 이게 화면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요 위치 잡는 게 좀 관건일 것 같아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 때가 되면은 이렇게 좀, 예, 중간 정도에 걸어봤습니다. 중간 정도에 걸어봤는데 이거 각도가 좀 애매하네요. 어떻게 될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에다가, 아이고, 이걸 풀어서 해야 되나 보네. 다시 풀어서 해볼게요. 풀어서, 예, 한 다음에 뒤에는 잠궈야 되겠죠? 잠근 거 맞나? 각도를 좀 맞춰주는 게 나 봅니다. 예. 그럼 대충, 예, 각이 나왔어요. 대충 각이 나왔고, 뭐, 이거 와이퍼를 쓰거나 할 때도 조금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예, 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바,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어, 노을도 보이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요. 자, 음, 장착을 했으니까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네, 시가잭에다가 유에스비 단자를 꽂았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사 핀을 뒤쪽에다 한번 꽂아볼게요. 어디냐? 오! 보셨어요? 오, 꽂으니까 삥 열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박스 가 있고, 옆에, 옆에 한번 이게 맞나? 아, 올려놔야 되나 보네. 올려놔. 근데 지금, 오, 뭐야? 오, 자동으로 막, 자동으로 막 왔다 갔다 해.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여기 옆에를 닿으면, 옆에 아까 전에 그게 있었죠. 버튼 같은 거 하고, 이렇게 되면, 예, 이거 닫히면은 여기 빛 센서가, 예, 하면 열리고 닫히고. 지금 몇 개 제품들이 그 얘기 들었었어요. 이 몇 개 제품들이 그냥 시도 때도, 때도 없이 열리고 다, 닫힌다. 뭐 그런, 어, 뭐야, 씨. 뭐야. 어, 지금, 어, 뭐야, 뭐야. 어, 지금 어둡지도 않은데 뭐, 예. 예. 지금 닫혔어요. 음. 아, 이게 바, 빠른가? 예, 닫히고, 누르면 빨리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laughs> 너무 빨리 닫히면 안 되는데. 예. 예. 열리고 닫히는 것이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아, 이거 편리할 것 같네요. 이게, 이게 선 때문에, 선 때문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선 때문에 이게, 어, 뺄 때 지금, 지금 제가 익숙해지지 않아요. 선 있는 걸 빼는 연습을 했었는데, 선이 없는 거를 하려다 보니까, 어휴, 뭐야, 어, 깜짝깜짝 놀랍니다. 음, 터치가 한번 누르면 터치가 되고, 한번 터치를 하면 열리고, 한번 터치를 하면 또 닫히고, 이렇게 하는 기능도 있네요. 빛 센서 말고도. 예. 어, 이 스마트폰을 거치한 거는 견고해요. 스마트폰을 거치한 건 견고한데, 문제는 뒤에 벤트를 이제 고정하는 게 좀 문제네요. 벤트를 고정하는 게 문제인데, 이게 텐션을 조정할 수 있는지, 음, 요게 좀 덜그락거리네요. 요거를 위치를 바꾸든지, 아무튼 이 차량마다 조금, 예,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적용하는 것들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위치에 따라서 뭐 좀 느낌이 틀려질 수 있는데, 잠시만요. 오씨. 위치를 찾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저도. 어, 당장에 그래도 맨 위 칸으로 하니까, 맨 위에 있는 벤트, 맨 위에 있는 벤트 날에다가 하니까 그나마 조금 견고해진 것 같습니다. 위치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이게 지금 걸리적거리는, 예, 걸리적거리는, 예, 그 위치긴 한데, 음, 예, 뭐 견고합니다. 그리고, 어, 화면이 앞으로 많이 나와요. 이거 했을 때보다, 다른 거 했을 때보다 화면이 앞으로 많이 나오니까, 어, 전화 뭐 터치하기도 쉽고 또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늘 이 Baseus의 차량용 그 wireless charger, car charger, 예, 요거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이게 고속 충전은 예, 이 암페어급으로, 그러니까 십 와트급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완전 고속 충전은 아니고요. 그냥 조금 빠른 정도, 이 암페어 정도급으로 예, 고속 충전은 하는 것 같고, 완전 빠른 삼 암페어급이나 어, 뭐 십팔 와트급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십 와트급으로 오, 오 볼트에, 오 볼트에 이 암페어니까 십 와트죠. 십 와트급으로 좀 충전이 되고요. 어, 이제 무선 충전이니까 이제 좀 편리하게, 아, 아이폰 텐에스 맥스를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여수 밤바다인가요? <laughs> 여수 밤바다입니다. 아, 네. 아, 여수 밤바다에서, 어, 밥을 먹고, 예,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중간 지점들을 좀 지나쳐서, 예, 창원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다시 경북으로 갔다가 훑으면서 다시 저쪽 동해안 쪽으로 해서, 예, 부산 쪽으로 내려오고, 뭐 하여튼 이렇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 토요일까지 저희가, 어, 충청권, 이제 오늘까지 충청권이랑, 어, 전북, 전남권, 전북은 좀 뺐고 전남권 돌고, 이제 내일부터는, 어, 경남권, 다음에 경북권, 다음에 그 동해안 쪽 이제 그렇게 돌고 이제 올라가는 방향, 방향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